저는 무기 일칠구팔.
룬 뜨는 거 신경 안 써도 그래도 언젠간 생각 못한 곳에서 먹는 것 같아요.
어, 골레미님이 운이 좋은 거죠. 저는 못 먹어요, 잘. 일팔일칠. 일팔일칠.
그래봤자 삼전설이에요. 키키키키윽.
아, 오늘 좋은 거 많이 먹을 겁니다. 연금술, 풍능기, 여기다가 일팔일칠. 일팔일칠을 집어넣어. 어? 아니다. 여기다가 얘를 집어넣고, 그리고 여기다가 아이씨. 아, 투력이 좀 높게 나와야지.
목요일까지 좀 투력 올려놔야겠네요.
뭐 오늘 저녁이나 내일이나 해가지고 어비스를 돌죠. 어비스를 돌면 우선 투력이 좀 높아지니까.
그래 그래. 좋지?
언제든 좋습니다.
아, 언제든.
제법인데?
나중에 이게 딱 갈 사람, 도와줄 사람 있다 하면 그때 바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.
그거지.
패턴이 근데 좀 바뀌어갖고.
떠라! 그치! 한 번 더! 아, 한 번 더 안 하네? 아, 이거 방어 썼는데. 이것도 패치됐네요. 연소재 사용했을 때 뜨는 게 막 십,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뜨던 거 올라가던 게 강화포트 안 올라가네. 패, 패치 바로 했네.
치치치치읓.
아, 감사합니다. 이거 저주 풀라고 한 건데 떠버렸어.
그거 오르는 건 실패 한 번 하고 성공해야 함.
아, 실패를 하고 성공해야 돼요? 아, 한 방에 성공해서 그래? 아, 근데 그 전에 실패한 게 있을 거 아니야. 연달아 해야 되는 거였던 거예요?
네.
아이, 젠장아, 이거 왜 떠버리냐. 실패하고 뜨지, 그러면. 아, 아쉽네.
저는 팔 강 이후로 계속 천장 치던데.
아, 아니네. 이거 어차피 하나, 이거 다시 숙련주 펴야 되잖아. 여기다가, 야, 일칠육구. 이게 일팔일칠. 얘가 제일 높은 거잖아. 아, 또 저주 걸렸어. 아씨, 미치겠네. 또 강화해야 되잖아, 저주 걸리면. 아.
근데 유니크템은 뭐가 달라요?
어, 그냥 빛이 좀 나,
왜 에픽만 세 개예요?
좀 빛이 난다? 뭐, 요런 거? 요 정도? 가자! 제발! 한 번 더! 아, 나이스, 나이스. 십사 강. 저주 풀었어. 아, 저주 풀기 너무 힘들어. 아, 무슨 저, 무슨 저주를 이렇게 풀라고 만들어놨냐, 이 새끼들.
물음표.
이게 뭐, 씨, 저주가 한 번 걸리면 풀기가 너무 힘들어갖고.
개 사기꾼 또 시작됐네. 십사 강 사기꾼.
아니, 저주 풀라고
와, 맛있겠다.
한 건데.
십사 강.
얘, 얘는 됐고. 아, 나 이제 힐러 이제 못 버리네. 아, 망했다, 망했어. 아, 씨. 십사가 떠버리면 이거 힐러 계속 가야 되는, 십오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